일대일함수와 일대일대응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지금 그림 1, 2, 3을 보면은 각각은 모두 함수인가요? 네, 모두 함수지요. 왜냐하면 x의 모든 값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함수값 출발 다 했지요. 그래서 가보면은 네, 한 개씩 다 한 개씩 이렇게 y값 같잖아요. 2번인 경우도 x의 모든 값에 대해서 y값이 어때요? 다 한 개씩만 있죠? 이렇게 한 개씩 함수 맞아요. 3번도 x의 값에 대해서 y값이 다 몇 개 돼 있어요? 이렇게 한 개씩 되어 있죠. 그래서 1, 2, 3번은 모두 함수가 됩니다. 그런데 이 함수들에게 독특한 특징이 있는데 1번 첫 번째 거 보면 그림 1은요. 네, f1이 어디로 가나요? 함수값이 a가 되지요. f2는 네, f2 여기 d로 가잖아요. f3은 b로 가고 f1 a로 갔죠. 그래서 f2는 d가 되고요. F3은 네, b가 됩니다. 2번 그림 2는 f1은 b로 가고요. f2는 c, f3은 a, f4는 d잖아요. 그럼 이걸 한번 써보면 f1은 b고 f2는 c, f3은 a, f4, 네, d 이렇게 나오죠. 그럼 그림 3 볼까요? f1은 a, f2는 c, f3도 c, f4, d 이렇게 되죠. 함수값이 써볼게요. f1은 a, f2는 b, 아, c죠. f1은 a, f2는 c, f3은 c, f4, d가 됩니다. 그러면 지금 봤을 때 1번부터 볼게요. 한번 보세요. 1번 같은 경우, 그림 1번 보려고요. 그림 1번. A 1일 때 A잖아요. 2일 때 D예요. 다시 말하면 1과 2, X값이 다르면 그거에 대한 함수값이 달라지죠. 2하고 3을 봐도 다르죠. X값이 2, 3 다르니까 그거에 대한 함수값이 달라져요. 근데 여기 그림 3을 보면 어때요? 2하고 3은 다른데 그거에 대한 함수값이 C 같잖아요. 그럼 다시 1번으로 올게요. 그림 1번. 이렇게 x값이 x1, x, 이걸 x1, x2, x3라고 놨을 때 이 각각의 값이 달라지면 그거에 대응하는 y값도 다 달라지지요. 이럴 때 우리는 이 함수를 1대1 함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x에서 y로 가는 함수에서 정의역 x의 원소 x1, x2에 대하여 x1과 x2가 다르면 그거에 대한 함수값 fx1, fx2가 달라진다. 이게 바로 이러한 함수를 우리는 1대1 함수라고 합니다.
그런데 2번 같은 경우는 볼까요? x값이 달라지면 1, 2 달라지니까 y값도 달라지죠. 또 3, 1, 2, 3 다 y값이 다르지요. 1, 2, 3, 4 보세요. y값 다 다르죠. x값이 다른데 y값도 달라졌어요. x값이 다르면 y값 달라지지요. 그러니까 이거 바로 1대1 함수 맞잖아요. 근데 그림 1과의 차이점이 뭐냐면 그림 1에서는 지금 공역이 A, B, C, D인데 치역은 어때요? A, B, D잖아요. 한번 써볼게요. 공역은 A, B, C, D예요. 근데 그림 1 같은 경우는 치역이 선택된 거니까 뭐가 있어요? A, B, D가 되죠. 그림 2번 같은 경우는 공역은 A, B, C, D가 되죠. 그리고 치역도 뭐가 돼요? 네, 선택받은 거 다 A, B, C, D가 있지요. 그럼 1번처럼 X값이 다를 때 Y값이 달라지니까 1대1 함수가 돼요. 근데 그림 2번 같은 경우는 공역이 달라지니까 공역과 치역이 어때요? 같아지지요. 그럴 때 우리는 이 함수를 1대1 대응이라고 합니다. 1대1 대응이 되려면 먼저 1대1 함수가 되어야 되고 거기에다가 공역과 치역까지 같아지면 1대1 대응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림 1번은 1대1 함수, 그림 2번은 1대1 대응이라고 합니다. 네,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요. 보세요. 지금 여기 1일 때 값이 B죠. 2일 때 값이 C고요. 3일 때 값 A예요. 4일 때 값 D예요. X의 값이 다 달라질 때 Y 값도 다 달라지죠. X1과 X2 이게 다를 때, X값 다를 때 Y라고 fx1이라고 쓰죠. fx1, x1의 함수값이죠. fx2, x2에 대한 함수값이죠. 네, 이게 어떻다고요? 달라진다고요. 이게 바로 1대1 함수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함수는 1대1 함수 맞지요? 근데 여기에다가 뭐가 또 추가되면 치역과 공역이 같아지면 이 두 가지를 합쳤을 때 우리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1대1 대응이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 보면 치역이 어때요? A, B, C, D죠. 공역도 어때요? A, B, C, D죠. 같아지잖아요. 그래서 이 함수는 1대1 대응입니다. 1대1 대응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1대1 함수가 돼야 되고요. 그 다음 치역과 공역이 같아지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y equal, fx equal 2x라는 그래프와 함수 gx equal x제곱이라는 함수, 이 두 함수가 있어요. 이 두 함수가 과연 1대1 대응인지 1대1 함수인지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그럼 먼저 fx equal 2x 그래프 그려봤더니 어떻게 나와요? 그래프가 지금 이런 직선으로 나오고 있지요. 그러면 이럴 때 볼까요? 이럴 때 지금 여기 x1일 때 값이 fx1이죠. x2일 때 값이 여기 fx2죠. 어디에다 잡아도 같은 값은 나오지 않지요. 즉 x1과 x2가 다르면 그거에 대응하는 함수값 fx1과 fx2가 달라지잖아요. x1과 x2가 다르면 그에 대응한 fx1과 fx2가 달라지죠. 무슨 함수라고요? 1대1 함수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1대1 대응이 되려면 공역과 치역이 같아져야 되잖아요. 그럼 공역은 여기 y값 다였는데 치역도 어때요? 지금 대응하는 모든 값 다 찍어보면 여기 다 y값 다 되죠. 여기. 그 결국에 공역과 치역이 같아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1대1 대응이 됩니다. 그래서 요 함수는 1대1 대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2번 같은 경우 볼까요? 2번은 그래프를 그려봤는데 지금 이런 모양 나오잖아요. Gx equal x제곱이니까 이때 x1의 값이 1인데 x1의 값 1이죠. 그런데 1의 값이 1이지요. 마이너스 1의 값도 어때요? 1이지요. 다시 말하면 x1하고 x2는 다른데 fx1, fx2 어때요? 같아지잖아요. 다시 써볼게요. x1과 지금 x2가 달라요. 그런데 fx1과 fx2는 같아지죠. 그래서 이거는 뭐가 아니라고요? 1대1 함수가 아니다. 왜냐하면 여기 볼게요. x1이 마이너스 1이고 x2가 1이라고 그러면 다르잖아요. 근데 fx1 어때요? fx1이니까 f 다시 말하면 마이너스 1과 f1 값 찾아보면 마이너스 1일 때 요거 1이고 1일 때도 1 어때요? 같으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1대1 함수가 안 돼요. 1대1 함수가 안 되니까 당연히 1대1 대응도 안 되겠지요. 다시 한번 또 정리해 볼게요. 1대1 대응.
어떻게 돼야 된다고요? 1대1. 먼저 함수가 되어야 되고 그리고 공역과 치역이 같아져야 됩니다. 1대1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x1과 x2가 다르면 이거에 대한 함수값 fx1과 fx2도 달라야 된다. 이게 바로 1대1 함수입니다. 그러면 문제를 한번 찾아볼게요. 다음 함수 중에서 1대1 함수인 것을 모두 찾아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1번 같은 경우 볼게요. 그래프를 그려서 보면은 가장 우리가 찾아보기 쉬워요. 1번 같은 경우는 지금 직선이잖아요. 여기 마이너스 1을 지나고 양수니까 네, 이쪽 방향으로 뭐 이렇게 직선이 나오겠지요. 그러면 이 같은 경우는 지금 보세요. 여기 이게 지금 정역이잖아요. 여기에 해당하는 모든 값들 봤을 때 어때요? x값이 달라질 때마다 y값도 x값 여기면 y값은 여기 있죠. x값이 달라지면 y값도 달라지죠. x값 달라지면 y값 달라지지요. 그래서 일단 이거는 뭐가 되죠? 1대1 함수가 됩니다. 2번 같은 경우는 네, 요거는 지금 그래프가 여기 1이면서 음수니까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이거 한번 볼까요? 2일 때 값이 얼마예요? 여기다 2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4 플러스 1이니까 2일 때 값이 마이너스 3이 나오네요. 마이너스 2일 때 값도 얼마예요? 마이너스 2 대입해도 마이너스 3이 나오죠? 다시 말하면 f2의 값과 f 마이너스 2의 값이 어떻다고요? 같다고요. 여기도 3, 여기도 3. 뭐는 다른데? 마이너스 2와 2가 다른데. 그럼 이거를 표시하면 x1과 x2가 다르지만 뭐는 같다고요? fx1과 fx2가 같기 때문에 이거는 1대1 함수가 아닙니다. 왜? 1대1 함수가 되려면 이거일 때 이 값도 달라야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2번은 안 되네요. 3번 한번 그래프 그려볼까요? 절대값 x 그래프는 이런 모양이 나와요. 그러면 지금 볼게요. 1일 때 값이 얼마예요? 1이지요. 마이너스 1일 때 값도 얼마예요? 1이지요. x1과 x2 다르죠? 마이너스 1과 1 다르지만 그거에 대응한 함수값 f-1과 f1의 값이 또 어때요? 같아지지요. 1로. 그래서 이것도 1대1 함수가 아닙니다.
4번 볼까요? 4번에 한번 직선을 그려보면, 그래프를 그려보면 4번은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과 0보다 작은 부분이 달라지네요. 둘 다 원점을 지나고요. x에다 1 대입했을 때 x, 이 부분이에요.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1 대입했을 때 y 값은 2가 되니까 이 점을 지나는 이러한 직선이 될 거고요. 여기는 0보다 작은 부분은 마이너스 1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1 되지요. 그러면서 여기를 지나는 이러한 직선이 될 거예요. 그럼 이 경우에 어때요? x1, x2의 값이 달라지면 x값 달라질 때마다 y값도 다 달라지죠? 같아지지 않잖아요. y값이 다 달라지죠? 다 달라지고 있죠? 네. 지금 여기, 네, 여기 y값, 여기 y값 다 달라지고 있지요. x1과 x2가 다르면 fx1과 fx2가 달라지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바로 1대1 함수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1번과 4번이 되겠어요. 이제 항등함수와 상수함수 한번 해볼 건데요. 항등함수는 x에서 x로 가는 함수예요. x에서 x로 가는 함수. 그러면서 자기 자신한테 가는 거예요. 정역 x의 각 원소 x에 대하여 자기 자신 x로 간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f1이면 1로 가고 f2면 2로 가는 거죠. 1일 때 1, 자기 자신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x에서 x로 가는 함수. 이걸 바로 항등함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상수함수는 x에서 y로 가는 함수에서 정역 x의 모든 원소의 공역 y의 단 하나의 원소로 대응하는 거. 다시 말하면 1 지금 2로 가고 있지요. 2도 어때요? 1로 가고 2로 가고 있지요. 3도 2로 가고 있지요. x의 값, 어떤 값을 넣어도 항상 c 하나의 값으로 가고 있지요. 이 같은 경우는 fx 다 어디로 보내면 돼요? 2로 이렇게 나오는 거. 이걸 바로 우리는 상수함수라고 합니다. 항등함수와 상수함수의 차이점을 알겠지요? 항등함수 어디로 간다고요? 항등함수 자기 자신으로, 상수함수 어떠한 하나의 값으로. 이때 c는 상수가 되겠습니다. 문제 7번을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중에서 항등함수, 상수함수의 그래프인 것을 모두 찾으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항등함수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항등함수. 네, 어떤 함수라고요? x에서 x로 가는 함수인데 자기 자신으로 간다겠어요. 상수함수. 네, x에서 y로 가는 함수인데 하나의 값 상수로 간다고 했어요.
그럼 1번부터 찾아보겠습니다. 네, 1일 때 값이 어떻게 돼요? 1일 때 1로 가고 있죠? 1일 때 1 이렇게 대응되죠. 2일 때 2로 가지요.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로 가지요. 바로 이게 뭐예요? 항등함수지요. 그래서 1번은 항등함수가 됩니다. 이게 바로 fx equal x의 그래프잖아요. 1일 때 1, 0일 때 0 이렇게 가는 함수. 항등함수가 되겠지요. 2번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직선 부분은 이쪽 부분은 여기는 항등함수예요. 근데 문제는 이쪽 부분이 문제가 되죠. 왜냐하면 여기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1로 가잖아요. 마이너스 3일 때 마이너스 1로 가잖아요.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항등함수는 자기 자신으로 가야 되는데 벌써 자기 자신이 아니죠. 상수함수는 하나로 가야 되니까 당연히 그것도 아니지요. 단지 이쪽 부분 어때요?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 0일 때 0, 1일 때 1. 여기 이쪽 부분, 바로 이쪽 부분은 여기 이 부분은 항등함수가 되지만 이 부분은 항등함수가 안 되지요. 그래서 2번은 안 돼요. 3번 볼까요? 여기 1일 때 값이 얼마예요? 1. 2일 때 값이 얼마예요? 1. 마이너스 1일 때 값도 1. 마이너스 2일 때 값도 1. 한번 써볼까요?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려보면 1일 때 값도 1, 2일 때 값도 다시 그려볼게요. 네, 이렇게 x 있고 y라고 할게요. 그러면 점점점 계속 많은 수니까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0, 1, 2 해봤을 때 여기 어때요? 마이너스 2일 때 값도 1, 마이너스 1일 때 값도 1, 0일 때 값도 1, 1일 때도 1. 다 어디로 가요? 하나 숫자로 가잖아요. 1로. 그러니까 바로 이게 뭐가 됩니까? 상수함수가 됩니다. 생각 넓히기 문제를 풀어볼게요. 도서실에 학생 3명과 의자 3개가 있대요. 학생 3명과 의자 3개가 있다. 하나의 의자에는 한 명씩만 앉을 수 있대요. 각 학생의 그 학생이 앉는 의자를 대응시킨대요. 이 대응은 1대1 대응임을 확인해 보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학생 한 명한테 의자 한 개가 대응되니까 당연히 어때요? 1대1 대응이 되겠지요.
1대1 대응은 아니지만 1대1 함수가 되려면 의자는 최소 몇 개가 있어야 되는지 물어봤잖아요. 그럼 최소 몇 개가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다시 봐요. 학생 수를 제가 여기다 이렇게 써볼게요. 학생을 학생 1, 학생 2, 학생 3 이렇게 써볼게요. 그리고 의자가 딱 3개가 있대요. 의자 1, 의자 2, 의자 3 이렇게 있을 때 학생 한 명한테 의자 하나를 주니까 뭐 얘가 여기 앉으면 얘 여기 앉고 이렇게 한 명씩 하나씩 안 앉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어때요? 1대 x1, x2가 다를 때 이거일 때 어때요? 이거이면 fx1과 fx2가 달라지죠. 왜냐면 한 의자에 두 명이 앉지 않잖아요. 달라지면 달라지니까 당연히 이거는 1대1 함수가 되고, 그러면서 의자 1, 의자 2, 의자 3 이게 공역인데 다 하나씩 선택되니까 공역과 취향이 같잖아요. 그래서 1번 뭐가 된다고요? 1대1 대응이 됩니다. 근데 여기 문제에서 1대1 대응은 아니지만 1대1 함수가 되려면, 다시 말하면 뭐 1대1 공역과 치역이 달라지면 되잖아요. 그러려면 의자가 최소한 몇 개 있어야 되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의자 최소한 몇 개 더, 하나만 더 있어도 의사 이렇게 했을 때 이거 선택 안 되니까 공역과 치역이 달라지죠. 공역은 의자 1, 의자 2, 의자 3, 의자 4인데 치역은 의자 1, 의자 2, 의자 3 이렇게 되니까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1대1 대응이 안 되죠. 1대1 함수는 되지만 그래서 최소 몇 개가 있어야 된다? 4개라고 말하면 됩니다. 활동 2는 독서 동아리에서 대표 선출을 위한 투표를 하려고 한다. 독서 동아리 부원 전체의 집합을 X라고 할 때 투표용지가 각자 한 명씩만 꺼내는 대응에 대하여 X에서 X로의 대응이 항등함수가 되는 경우와 상수함수가 되는 경우를 각각 말해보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항등함수가 되려면 자기 자신으로 하겠으니까 어떻게 하면 되나요? 네. 독서 동아리 부원 전체가 투표용지에다가 뭐 하면 돼요? 자기 자신의 이름을 써서 내면 되죠? 이게 바로 항등함수잖아요. 자기가 자기 거. 그리고 만약에 이게 상수함수가 되려면 어때요? 모두 한 명한테만 다 쓰면 되잖아요. 어떤 동일한 한 명의 이름을 써내는 경우입니다. 이럴 때 상수함수가 됩니다.